지난번 청문회를 보니까 저희 압수수색 수사관들 데려놓고 너네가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했니 말았니, 그러니까 구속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수사 지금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증인은
위원장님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증인 최재현 증인께서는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답변은 드렸습니다. 제가 없앴냐에 대해서 아니라고 말씀을,
마이크를 왜 그렇게 올리는 거죠? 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 뭐 하는 자세예요? 검사예요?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
의원님
이 비닐 위에 싸져 있는 그 돈다발 어디 갔어요?
답변 드리면 되겠습니까?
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최재형 검사잖아요.
답변을 하게 해주십시오. 답변 드릴 테니까.
돈다발에 띠지를 분실한 사람들이 여러분 아니에요?
분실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나와서 사실관계를 물어보시니 제가 책임을 회피하고자 했다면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사실관계 답은 뭐라고 했어요? 본인이 폐기하지 않았다고 했죠. 그럼 누가 그걸 폐기했는지 하는 건 본인의 몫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당시에 2019, 20년, 25년 1월 8일 9일 대화를
본인의 몫인데 그걸 확인했어요? 못했어요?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좀 들어주십시오.
내가 묻잖아요.
확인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좀 들어주십시오. 지금 답을 드리고 있는데 왜 계속 말을 끊습니까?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당시 수사팀의 팀장이었고 감봉권이 훼손된 것에 대해서 오롯이 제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네, 뭐 그만하겠습니다. 또 물어봐 주시면 사실관계에 대해서 소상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전현희 의원님의 신문.
마이크도 제가 원하는 위치에 못 놓습니까? 이게 그런 자리입니까?
검사들이 그러니까 오만하다고 그런 겁니다. 오늘 보니까요. 전부 다 죄다 사실은 잘못 들어놓고 국민의 대표기관 국민들한테, 대표기관 국회의원들한테 이렇게 덤비고 있어요. 지금 국민들이 이 실황을 다 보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국민 대표한테 이런데 일반 피의자들한테는 오직 하겠냐. 그러면 수사를 잘했습니까?
수사에 대해서는 수사 자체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잘했다고 생각하세요? 자부심을 느낀다고요? 자부심을 느낀다고?
네.